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이 러쉬워즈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이고요. 안드로이드도 되는 건데, 이 여기서 쳐가지고 터널 매뉴얼 브이피엔이라고 치면 여기 다 이게 나와요. 이런 모양이. 그럼 이게 설치한 다음에 열 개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전 미리 연결해 놨는데 연결 해제해보면 여기서 원래 여기 한국이 서버가 돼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캐나다를 눌러주고, 그리고 여기서 구를 팔까요? 얘를 눌러주면 이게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유튜브로 돌아와가지고 여기 자기 검색, 검색 그 저 돋보기 있죠? 돋보기 오른쪽에 있는 프로필 사진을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톨기 이 이름 옆에 있는 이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이 세모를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세모를 누르면 이렇게 계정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눌러줍니다. 여기 정보 확인 중이 뜨고요. 이게 이제 로딩이 다 되면 여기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신의 이메일이나 휴대전화를 적어주시고요. 하나 안 말한 게 있는데 여기서 그냥 계정 만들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 잠깐만요. 본인 계정, 구글 계정 만들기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성은 아무거나 해주시고 이름도 아무거나 해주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여기인데, 자, 이게 확인 중이 뜨고, 그럼 이제 몇 분 정도가 걸린다고 뜨죠. 그러면 이제 이 기본 정보, 요거는 아무거나 입력하세요. 근데 연도는 이 최대한 이, 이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른, 성인, 성인 기준 해야 되니까 최소한 천구백구십구 년 이렇게 하거나, 뭐 아무튼 구십팔 년 할게요 그냥. 네, 이것도 이건 아무거나 선택해 주세요. 그냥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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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성별도 공개 안 하면 해도 그냥 이거 아무거나 상관이 없고요. 이제 다음 하면 어떻게 되냐, 이 주소 선택인데 그냥 아무거나 해주세요. 그냥 아무거나, 아이고, 아무거나 해주시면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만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무튼 이게 계정 검토 정보에서 이제 이렇게 나와요. 자기가 만든 것을. 그러면 이제 다음에 넘어가주고, 그 다음에 보험 약관 이런 거 그냥 다 계정 만들기, 아 이거 다 해주고 계정 만들기 하면 이렇게 정보 확인 중이 뜨고, 이렇게 다 만들면 이 화면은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플레이 여기, 여기 설정으로 갑니다. 다음에 설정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눌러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찾아줍니다. 어디 있냐면 좀 기다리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여기 있죠. 플레이 스토어, 스토어 하세요. 스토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한 다음에 여기 저장 공간 들어가줘가지고 데이터 삭제, 캐시 삭제 이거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여기 여기서 아 이거 구글 플레이 스토어 다시 들어가 줄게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들어가주면 이, 이가 저 캐시 삭제 크게 걱정이 안 될 게 그냥 자기 뭐 검색했던 기록 그런 건 남아있는 거 그냥 삭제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뭐 삭제하셔도 뭐 큰 부담이거나 그런 건 아닌 걸 아닌 걸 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그러면 여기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캐시 삭제 다 한 다음에 여기서 자기가 만든 계정, 저는 이게 맨 마지막 저거 맞죠? 이제 하면 이거 동의해주고 그 다음에 그러면 아니요 한 다음에 자 여기 여기 위에 영어, 영어 앱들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가면 러쉬워즈를 검색해줍니다. 그래서 러쉬워즈를 검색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깔면 되는 겁니다. 그 여기서 그래서 요거를 끄는 게 좋거든요. 끄고 끄고 이렇게 여기 설치를 해도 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 이렇게 설치해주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재미 유용하게 신청해주시면 좋고요. 전원 버튼과 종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